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요한 혁신위원회가 결국 변죽만 울리다가 사라지게 됐습니다. 이준석 도덕, 도덕 논란, 부모 책임 얘기만 하고 바람과 함께 사라질 것 같습니다. 인요한 혁신위가 남긴 국민의힘에 대한 이미지는 결국은 이준석 전 대표에 대한 도덕 논란 과정에서 드러난 꼰대 정당, 그리고 결국은 어, 손대지 못하는 더 강고한 친윤 정당 이미지, 그리고 기득권 정당이라는 어, 성적표만 받은 것 같습니다. 이게 결, 처음부터 우려했었죠. 혁신의 방향이 잘못됐다고, 대상과. 어, 국민의힘이 지난 강서 재보궐선거 패배 이후에 어, 혁신을 했는데, 강서 패배, 패배의 가장 큰 요인은 대통령과 대통령실의 에, 그 국정 운영 방향이었습니다. 근데 대통령과 대통령실에